엑스포츠뉴스 잠실, 조은혜 기자, 롯데 자이언츠 전준우가 투구에 맞고 교체, 병원으로 이동했다. 전준우는 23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롯데와 LG의 시즌 11차전 경기에서 1번 타자 및 좌익수로 선발 출장했다. 이날 전준우는 팀이 8에서 12로 끌려가던 7회 초 선두타자로 자신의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. 이때 전준우는 LG 투수 이동현의 투구에 맞고 쓰러져 고통을 호소했다. 결국 전준우는 곧 바로 정훈과 교체되어 벤치로 들어갔다. 롯데 구단 관계자는 타격 중에 왼 손 손날 쪽에 새끼 손가락에 공을 맞았다. 병원 이동 후 정밀 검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다. eunhwe@xportsnews.com 사진는 잠실, 김한준 기자, 모바일 한경 구독하기, 한경 라이브, 뉴스레빗. 연예, 글빵, 한경닷컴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